환경위기 상생, 시대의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아모레퍼시픽은 묵묵히 걸어나갔습니다. 고객 사회와 동행하고 대자연과 공존하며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천삼십 년을 바라봅니다. 다섯 가지 약속과 함께. 아모레퍼시픽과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이 가치 소비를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지 못해도 지니고 있는 다른 장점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누구든 당당히 홀로 설 수 있도록 아모레퍼시픽이 사회 곳곳 따스한 시선이 필요한 곳에 천억을 투자해 세상을 따뜻한 온기로 채우겠습니다. 온실가스를 배출한 만큼 온실가스를 흡수하는 대응책을 세워 실배출량을 영으로 만들겠습니다. 국내외 생산공장 전부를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로 운영하고 물건을 싣고 나르는 물류 차량도 전기차로 전환하겠습니다. 늘 해왔던 공병 수거에 앞장서며 업사이클링과 재활용에 힘을 보태고 용기 내 신규 석유 유래 플라스틱 함량을 줄여나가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식물성 기름이 팜유입니다. 그러나 이 팜유를 얻기 위해 무분별하게 자연을 헤집는 순간 산림은 망가지고 오랑우탄 등 각종 동물들은 터전을 잃고 멸종에 이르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 팜유 사용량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RSPO 인증 팜유로 대체하겠습니다. 고객 사회와 함께 걷고 자연과 같이 호흡하는 가치 있는 여정이 설렙니다. 아모레퍼시픽의 다섯 가지 약속, 그리고 당신의 가치 있는 소비, 함께 만드는 아리따운 세상.